가리지 않고 활발하게 이루어진 지 이미 오래입니다. 대한민국 영공 방위의 최일선을 지키는 케이에프 십육도 이제 여성 조종사들이 당당히 한 축을 이루고 있습니다. 이승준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설진영 대위의 하루는 오늘도 비상출동을 알리는 경보음과 함께 시작됩니다. 익숙한 솜씨로 장비를 챙긴 뒤 조종석에 앉아 이륙을 준비합니다. 우리 공군의 주력 기종인 케이에프 십육과 설대위가 한 팀을 이룬 지 어느덧 백구십 시간.
여성 전투 조종사들 또한 어, 국민의 기대를 많이 받고 있는 만큼 이천십삼 년 새해에도 국민으로부터 부여받은 영공방위 임무 완수의 주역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케이에프 십육의 최고 속도는 시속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음속의 두 배, 중력의 아홉 배를 견디며 혼자 모든 상황에 맞서야 하는 부담감도 컸지만 당당한 영공 수호의 주역입니다.
매일 계속되는 훈련을 준비하고 비행을 준비하고 그리고 목표한 비행 기량에 도달하기 위해서 제 자신과 싸워야 되는 점이 가장 힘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전투기 조종사의 금녀의 벽이 무너진 지 십 년, 해마다 세 명에서 다섯 명씩 배출돼 오십여 명에 이르렀고 케이에프 십육 조종사도 열 명이 나왔습니다.
여군의 장점인 소통 능력과 유연성, 섬세함을 바탕으로 공군의 비행훈련과 작전 분야에 제 역할을 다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
홍일점에서 이제는 공군의 변화를 이끄는 여군 전투기 조종사들.
제가 여성 조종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도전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가능성과 희망의 통로가 되고 싶습니다.
MBC NEWS 이승준입니다.